서울 잠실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의 작은 교회 목사가 아파트 선거관리위원장으로 일하면서 아파트 비리와 싸우고 있습니다. 땅빛교회의 하석범 목사는 투명한 아파트 만들기 운동을 목회의 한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영혁 기자입니다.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 재건축 아파트 단지로 오천오백육십삼 가구, 입주민은 이만 명이 넘습니다. 다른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이 아파트 관리도 투명하지 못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선거관리위원장은 목사가 맡고 있습니다.
독자생존이라는 이 목회자 초교파 독서 모임이 있습니다. 그 세미나 모임인데 거기에는 성공회 신부님도 계시고 감리교, 뭐 기장, 우리 장로교 통합 다 뒤섞여서 공부를 계속하고 있는데 텀별 주제를 정해서 스터디를 계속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공간과 도시 이 주제를 가지고 팔 개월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 공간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마치고 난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각자 살고 있는 그 공간에서 어떤 마을살이를 우리가 좀 이렇게 함께 나눌 건가 이런 숙제를 떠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기도하면서 또 나름 제 자리를 돌아보고 있었는데 주민들이 어, 저에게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선거관리위원회 일을 해주셨으면 어떻겠냐 이렇게 부탁을 하셔서
하 목사는 선거관리위원장이 된 뒤 입주자 대표 선거에서 공청회를 열고 인터넷 티비로 중계하는 등 투명한 절차를 거쳤습니다.
공청회라는 것을 처음으로 시도를 하면서 임원 회장 감사 선거를 할 때에 인터넷 티비, 또 아프리카 티비로 생중계를 했었고 네. 그리고 입주민들 다 초청해서 공약 발표하고 토론을 하면서 지금도 동영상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주민들이 우리 마을을 대표하는 그런 일꾼들이 어떤 분이 적절할까 이렇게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다 그런 장을 마련해서 주민의 선거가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도왔습니다.
지난해 추석 때에는 관리 주체 재계약을 앞두고 업체에서 동대표들에게 와인과 배 상자 등을 돌린 것을 적발했습니다. 또 아파트 관리비 사백여만 원이 부당하게 지출된 사실을 적발했습니다. 하석범 목사는 이처럼 투명한 아파트 관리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욕설을 듣고 협박을 받기도 했습니다.
일부 후보자들이 불법을 행하고 뭐 문자나 아니면 또 전화를 통해서 그런 어떤 뭐 협박, 폭언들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동대표 회의 그 안에 간담회에서도 폭언을 이렇게 쏟아붓고 하면서 어, 주민들이 뽑아준 동대표로서의 어떤 책임감을 상실하고 법규를 많이 위반을 해서 어, 정직하게 또 반성하고 주민들에게 사과를 요청했는데 또 그러지 않았던 분이 계셔서 거기에 대한 또 국가 법적인 책임을 요구를 했고 결과적으로는 잘 됐습니다.
예. 예.
주민들 전체에게 사과하고 그리고 책임을 지고 동대표 사퇴를 했었고.
목사의 본업은 목회이지 않습니까?
네.
아파트 비리와 싸우는 일도 의미가 있겠지만 목회하고 어떤 관련이 있을까?
네.
어떤 관련이 있다고 보십니까?
사람들, 이웃들과 더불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정의를 뭐 또 평화를 세우고 하는 그 일상의 언어들로 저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고 목회를 하고 있고 또 돌봄을 하고 있다고, 이 마을 일 자체를 통해서 저는 목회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석범 목사가 목회하고 있는 교회는 하 목사의 부인이 운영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 안에 치과병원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 이름이 땅빛교회입니다.
네네네.
독특한 이름인데 왜 땅빛교회라고 이름을 지었습니까?
예. 하늘 이야기는 좀 그만하고요.
예.
땅에서 우리가 흙먼지 또 뒹구는 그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예.
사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고요. 음. 우리가 하나님을 말할 때도 사람의 언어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우리 신앙도 결국에는 인간적인 삶이고, 그래서 교회 또한 그런 일상에서 어, 성육신적인 세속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보았기 때문에 교회 이름도 땅에서 우리가 빛된 삶을 살자고 해서 교우들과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 비록 작은 교회지만 외국의 의료 봉사 활동을 가는 등 큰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역할도 일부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석범 목사가 목회지로 선택한 작은 교회와 삶의 현장은 하나의 실험 교회로 한국 기독교계의 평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CBS 뉴스 유영혁입니다.